경남 함양군 마천면 지리산 천왕봉 밑자락에 추성마을이 있습니다. 추성마을은 전국에서 유일하게 한 개 리가 한 개 마을로 이루어진 곳이기도 합니다. 추성마을 주민 동호근 씨는 가파른 산길을 오르는 중입니다.
이게 다래순인데 아직 덜 폈네.
아, 다래요?
네, 다래순.
호근 씨는 추성리에서 나고 자란 지리산 토박이인데요. 그래서 이곳의 역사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죠.
옛날에 하전민들 이 밭에 다 일궈가지고 곡식하고 다 심어 먹던 자리.
네. 네.
지금 이제 사람들이 이제 나이가 드시니까 못하고
어.
그 밭에 해먹던 자리.
동네 뒷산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지리산 자락. 결코 만만치 않은 산행길입니다. 수백 번도 넘게 올랐을 이 길이 유난히 힘들게 느껴지는 건 지난 겨울 동안 산에 오를 일이 별로 없어서입니다.
어. 꽤 높이까지 올라가나 봐요?
예, 다 왔습니다.
지금은 뭐 따러 가시는 거예요?
두릅하고 고사리 있나 보러 가는 거예요. 오늘 이제 처음 왔으면 처음 오는 거예요, 올해.
아,
어떻게 됐는지 모르니까 한번 와보는 거예요. 와, 두릅이 하나씩 났네. 이게
지금은 고사리밭이 되었지만 예전에는 이 높은 곳까지 올라와서 농사를 지었다고 합니다.
두릅은 한번 꺾으면 끝나고 고사리는 지금부터 시작이니까 계속 올라요. 한 유월 달까지는 끊어요.
아,
지금 여기가 예전에 농사 짓던 밭인데 그냥 한번 놔두니까 자동적으로 자연산 고사리 밭이 됐어요.
아.
다 옛날 농사, 어른들이 농사 짓고 살았는데 이 높은 데까지 농사 짓고 살았대.
추성마을 사람들은 많은 것을 산에서 얻습니다. 시기를 놓치지 않는 부지런함만 있으면 산은 그때그때 먹을거리를 가져다 줍니다. 그것이 지리산 사람들만의 특권이겠죠.
그래도 이렇게 따라서 가면 기분이 좋으시겠네요.
아, 예. 딱 가면 또 식구들하고 나눠 먹는 재미가 있잖아요.
오늘 저녁 밥상에는 오랜만에 지리산의 맛이 담기겠네요. 그 시간 산 밑에서는 호근 씨의 아내 영남 씨와 마을 주민들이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한 쑥을 캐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언니 쑥전 해 먹어봤어요?
어, 안 힘들지.
이 원래 그걸로 하는 거 아니야? 찹쌀가루로.
그러면 깨노.
이 시기가 지나면 맛보기 힘든 지리산의 맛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쑥이 없어요.
맛있겠다. 지금 이때 최고 맛있을 때예요. 여기 자체가 오염이 안 되니까 쑥도 좋다고. 먹어도 안전하게 먹을 수 있잖아요. 쑥도 캐고 나물도 캐고 그래갖고 또 모여서 먹기도 하고 그래요.
각기 성이 다르다고 해서 지어진 각성의 모임. 여름이 오고 바빠지기 전 하루라도 얼굴을 더 보기 위해 갖은 핑계로 모임을 갖습니다. 오늘은 쑥 부침개 모임이라고 해야겠네요. 거기에 막걸리는 덤.
봄이 지금 이쁘죠. 봄에 꽃도 피고 잎, 잎도 새순도 돋아나고 하니까 지금 예뻐요.
음,
근데 여기 가을이 더 예뻐요. 여기는. 다 가을에 또 오세요.
음, 아,
가을에 원래 추가 가을추라고 추성이 가을추 뭐, 뭐 가을을 이룬다 그런 뜻이래요.
음.
그래서
내보다 마, 많이 안 해.
에?
잘하네. 그건 뜻이 그거야.
나 우리 엄니한테 들었는데. <laughs> 어, 아이고 아이고 몰라. 아, 다리.
자, 그럼 지리산의 봄맛을 좀 볼까요? 쌉싸름한 머위나물과 귀하디 귀한 금낭화까지. 이 시기 지리산은 나물의 천국입니다.
물 이렇게 틀어놓고 찍으면 큰일 나. 얘가 마늘, 얘가 마늘. 이거를, 이거를 할 때 한 가지만 한 젓가락이라도 먹어야 된대.
근데 더 떨어가서 딸기 밭에.
응.
딸기 밭에. 언니 그거 가지고 뿌리 태우면 돼.
마을에서도 산 위쪽에서 토종벌을 키우고 있는 곽상호 씨 역시 지리산 자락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한때 고향을 떠난 적도 있지만 어머님을 모시기 위해 고향에 내려왔고 지금은 돌아가신 어머니를 대신해 토종벌을 키우고 있습니다. 어느덧 십오 년 경력의 베테랑입니다.
아, 그게 뭐예요?
이제 쑥을 좀 그 벌이 사나운 게 좀 덜해져요.
예. 아, 이걸 하면요?
예, 예, 예.
저희 때문에 해주시는 거예요?
예, 예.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첫 분봉을 하면은 뭐 한
꼭 기후변화 때문이 아니더라도 언제부턴가 토종벌은 쉽게 보기 힘든 귀하디 귀한 벌이 되었습니다.
작년에 이제 속당한 주로 지금 이제 지금 아침 한
타고난 부지런함 때문이었는지 유난히 힘들었던 지난 겨울에도 비교적 많은 벌들이 살아남았습니다.
토종 벌이 상당히 귀해요.
어.
지금 제가 쭉 계속 하고 있는 편인데 토종 벌이 좀 귀한 편이에요.
지금 요 위에만 새끼가 없지, 지금 분봉 처리돼 가지고 요 밑에 요, 요 한 칸 밑에부터는 전부 다 그 지금 애벌레를 다 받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꿀이 지금은 별로 많이 없는 편이죠.
아,
요래 해놓으면 또 이걸 또 주들이 채워요.
이게 바로 지리산 청정지역에서 난 귀한 토종꿀입니다. 하지만 모든 벌이 추운 겨울을 견뎌낸 건 아닙니다.
오, 여긴 비었네요?
이거는 벌이 겨울에 죽어버려가지고 일체 좀 짜내야
아, 아이고.
다 얼어 죽었지. 벌이 얼어 죽어.
지리산의 혹독한 겨울을 나는 건 사람에게도 벌들에게도 쉽지 않았을 겁니다.
재작년 같은 경우는 한 스무 통 죽었거든. 이런, 이런 식으로 얼어가지고.
어, 그런데 저건 뭐죠?
이거 이제 매달라 놓은 게 분봉.
예.
분봉하면은 벌이 나와가지고 새끼가 저 붙거든.
아,
새끼가 분봉을 하면 저기 떠가고 저기 붙어요. 붙으면은 줄을 쭉 내려가지고 이제 통에다 집어넣지.
아,
토종벌 기준으로 해가지고 일 년에 한 세 번 정도 새끼를 놓거든요.
예, 예,
지금은 열여섯 통인데 이제 새끼 이제 분봉을 다 하고 나면은 거기서 한, 한 오십 통, 오십 통 더 불어나거든요.
어, 오,
그러면 한 육십 개, 칠십 개 정도, 육, 칠십 개 정도 된다고 보면 돼요.
아,
가을 되면은 한 반, 반 보면 되고, 반 정도 살아남아 있는 게.
아.
그래서 분봉철이 되면 상호 씨는 벌들 곁을 떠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리산이 주는 특별함이 있습니다.
밀원 자체가 어디보다도 최고급 밀원이에요. 밀원 자체가요.
이 시기 지리산 추성마을에 가면 아주 특별한 봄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